감사합니다.
유경 씨 오늘 기분은?
저요? 저 지금 날아갈 것 같아요.
날아갈 것 같아요?
네.
<laughs>
예쁘다.
그니까 예쁘게 나왔어. Stop stop.
더워요.
덥습니다. 지금 몇 월이죠?
지금 8월, 아, 7월이죠. 곧 8월.
이제 아직도 7월이야. 시간 왜 이렇게 안 가지?
그니까. 말이 돼요?
아,
너무 덥네요.
덥습니다. 살짝.
더울 땐 뭐예요? 아이스 커피. <laughs> 야, 저거 뭐야?
<laughs>
<laughs> 소변 보는 거 아니야? I'm sorry.
야, 근데 <laughs> 야, 너 자연
진짜 예쁘다. 진짜 여기 너무 좋다.
너무
아, <laughs> 아, 이런 곳에 돌아오다니.
너무 너무 가식적입니다.
남자친구랑 와야 되는데.
남자친구요? 유경이 남자친구 구합니다. 010?
닥쳐주시. 진짜 말하네?
<laughs>
무서웠어.
따라따따
에이. 따라라라.
따라라라 따라라따딴 따단 딴딴 따라라란 따라라딴딴. 여기 봐주세요. <laughs>